이거다. 오! 난 잠깐, 잠깐. 어? 여기 하나 여기 네 개 남았네.
그 마대에 가면 또 그
이었대, 좋아. 참이 안 덩크니까 암냉이 없더라고. 이놈 시들었으니 차 가서. 안 그렇지만 더 보고 좀 좋게. 그렇지. 그걸로 이거 더 쓰겠어. 이렇게.
한번 먹어볼래? 뭐?
그렇게 달아?
아니, 달더란 게 내가 나 무술 이렇게 갈아갖고 달아보기는 처음이야. 물 줘 싸서 그러나? 한번 먹어볼래? 다른 거는 모르겠다. 또 그놈은. 다냐? 무술을 좋아해서 무수만 있으면 씹어서 먹어보거든. 그래갖고 있을랑가 모르겠다. 이렇게 고무들이 주고 고춧가루는 조금 넣으려고 했는데 이게 고춧가루 아깐 게 써먹어야지. 그치? 이거는 그냥 넣어야겠다. 저놈이나 고춧가루는 썩는다고 해야지. 저기 이쪽 꼭 넣어서 담은 게 맛있더라요. 김치집에 파지도 그놈 막 무엇이 생각이 없는 거야 이거. 이놈이 안 되는데. 근데 너무 작아 싶다. 아니, 짝국을 가지려고 하는 게 그렇지. <laughs> 그 가치가 없을 것 같은데. 이거 뭐, 아, 이는 뭐 그냥 여기 벌써 조금 조금 썰어가지고 좀 볶을까?
무수는 거기다 도로 넣어놔야겠다.
아니면
좀 익혀야지. 등 끓여야지. 따숩게. 전자레인지에다 그냥 돌릴까? 이것을 제일 많이 넣어야. 무 조금 넣고.
이거 많이 했는데 이거 넣으면 상큼해.
이거 넣어야 돼요.
참기름. 아유, 우리 엄마 잘 먹네.
엄마한테 한약하는 그냥 이것만 쓰고 앉아. 또 가물으면 또 고추다 부르지 않게. 나 그래서 성가시어서 내가 안 하려고 했는데 할 수 없이 물을 거기서 달아오고 있냐 못하겠냐.
넣었어?
넣었어.
엄마 나랑 짠. <laughs> 그 맛있네. 시원하다.